영양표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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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야. 우와. 웃음> 이제 간식을 <웃음> 먹어볼까? <웃음> 어. 나는 아주 많이 먹을 거야. <웃음> <웃음> 루크 bug up. Wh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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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h 시 o wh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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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과자 뒤를 봐봐. 영양 표시란 영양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쓰여져 있는 건데 열량이 높은 건 적게 먹어. 윈, 아, 네, 배고파. 어. 어, 빨리 먹을래. 냠냠냠냠 음, 음, 어. 음. 어, 어, 나도 어, 어. 빨리 먹고 싶은데. 그냥 먹으면 음. 어떻게 윈이? 그래? 아. 응. 응. 영양 표시를 지금 꼭 확인해야 어. 할까? 영양표시는 다음에 확인하고 내가 제일 많이 먹어야지 어. 어. 너무 맛있어 그럼 나도 어? 어? 우와 정말 어? 맛있어 제시 너도 먹어봐 흥. 됐어 음. 난 영양표시 확인하고 먹을래 어. 어. 아 코. 어쩌지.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. 아, 여기 있다. 제시, 어? 신나는 노래에 맞춰 몸을 어? 움직이면 원래대로 돌아올 어? 수 있대. 노래? 아, 요리조리 송을 부르면 되겠다. 얘들아, 모두 나를 따라해. 알겠어, 제시. 아, 모두 괜찮아? <laughs> 이래도 영양 표시를 보지 않고 먹을 거야? 아니, 아니 아니야! 어 아, 이럴 수가! 아까 먹은 과자는 열량이 이렇게나 높았구나. <laughs> 맞아. 이제 꼭 기억해야 해. 영양 표시를 확인하면 우리 몸이 건강해져요. 우리 몸이 건강해져요. 영양 표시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면. 건강한, 건강한 어이될수 있어요! <웃음> <웃음> 루크, 영양표시 확인하는 거지? 물론이지! 과자 살땐꼭 전체 열량 확인하고 영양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하루에 얼마나 먹는지 숫자로 확인하자고!